네, 현장에 나가 있는 장현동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장은동 리포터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곳에.
아, 됐고, 장현동 리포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터뷰 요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가 노래를 먼저 들려드린 다음에 노래를 다 들은 다음에 저희의 질문에 응답하시면 됩니다.
네. 아하.
자, 그럼 노래 들려드릴까요?
네, 들어주세요.
또
쏙.
와, 순간 설렜네.
자, 이 노래 아시나요?
네, 압니다.
아,
와, 아신다고요?
이거는 약간 그 오에스티.
네.
정말 그때 당시 오에스티로 많이 들었던.
와. 네. 혹시 그 드라마의 주인공은 좀 아시나요?
네. 그렇죠. 아, 주인공은 모르는데 분위기가 상당히 설렙니다.
네. 와. 설레는 오에스티.
네.
설레는 드라마?
약간 봄 느낌.
봄.
네.
혹시 이 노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봄 말고요.
이 노래 봄 말고 수경.
네, 설렌다 말고.
<laughs>
수경이요?
아.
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고.
네, 혹시 이 노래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죠.
아, 그렇다면 이 노래의 아티스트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어, 근데 아티스트는 몰라요. 관련된 사람이 윤은혜랑 주지훈?
네. 자,
My God.
자, 이 노래를 춤으로 표현한다면?
랩으로 하라고요? 아, 춤으로.
네, 여러분 어떤 곡인지 유추 가능하시겠습니까? 이 곡이 유추 가능하시다면 지금 바로 엘이디 팔찌 켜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까지 현동.
유종이었습니다. 안녕! 응? 야, 이 노래 진짜 많이 들었거든, 나는.
아니 진짜 너무 많이 들었는데 근데 이거 힌트 거저주는 거 아니냐 이거?
모르겠네. 아, 이번 콘서트 근데 재밌을 것 같긴 해.
일단 코너 가자 일단.
아, 그래. 이번 엠씨 백이훈이라고?